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트닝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시즌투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우르닐 공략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핵심 포인트는 무력화입니다. 우르닐은 무력화를 하지 못하면 계속 도망가기 때문에 한 번은 꼭 무력화를 해 주셔야 합니다. 시즌투에는 카운터 어택이라는 시스템이 있으니 무력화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럼 패턴들을 하나하나 보도록 하죠. 첫 번째, 할퀴기 경직 패턴입니다. 우르닐이 좌우로 빠르게 한 번씩 할퀴기를 시전합니다. 이때 작은 경직에 걸리게 됩니다. 두 번째, 할퀴기 에어 판정입니다. 할퀴기 모션과 동일하지만 좀 더 큰 동작을 취한 후 할퀴기를 여러 번 시전하고 마지막에 공중으로 띄우는 폭발 공격을 합니다. 왼쪽 팔이 느리게 올라간다면 옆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동작이 생각보다 크니 쉽게 데미지를 넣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세 번째, 돌진 할퀴기입니다. 우르닐의 몸이 뒤로 살짝 이동 후 앞으로 점프하며 할퀴기를 시전합니다. 네 번째, 돌진 뒤집기 패턴. 돌진 모션과 동일하고 할퀴기와 동일하게 모션이 큽니다. 첫 번째에서 네 번째 패턴은 옆쪽이나 뒤쪽으로 이동하시면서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우르닐이 광폭화를 하며 신규 패턴이 추가됩니다. 다섯 번째, 삼 단 할퀴기. 우르닐의 광폭화 후 나오는 패턴입니다. 얼굴을 위로 올린 후 삼 단 할퀴기를 시전합니다. 여섯 번째, 이 단 돌진 할퀴기. 광폭화 후 돌진 할퀴기를 이 연속 시전합니다. 할퀴기 다음 전방으로 삼 단 장판이 나오기 때문에 조심해주세요. 일곱 번째, 밥상 뒤집기. 우르닐이 앞발을 살짝 올리면서 전방에 작은 구체를 소환 후 뒤로 넘기는 패턴입니다. 이때 구슬 앞에 있으시다면 같이 빨려 들어가시니 조심해 주시고요. 뒤로 넘긴 구슬은 바로 뒤에 떨어질 수도 있고 조금 더 멀리 뒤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 뒤가 아닌 옆에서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덟 번째, 도망. 무력화를 한 번도 못할 시 나오는 패턴입니다. 우르닐이 앞발을 크게 올려 지면에 찍어 외곽 쪽 원형으로 장판기를 시전합니다. 우르닐 쪽에 붙어 있으시면 피해는 없습니다. 잠깐 동안의 딜타임이 나온 후 도망을 갑니다. 종합적으로 광폭화 후 나오는 구슬 패턴을 제외한 나머지 패턴은 백 어택이나 옆에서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. 다만 Warlord 같은 경우 증오의 함성이라는 도발 스킬 때문에 가능한 한 구석에서 버티시면서 헤드 어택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Warlord 유저시라면 도발로 몇몇 패턴을 강제적으로 끊을 수 있기 때문에 패턴 끊는 맛이랑 카운터 어택 그리고 헤드 어택 골고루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